아, 먹어. 아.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GS25시에서 구입한 함박 and 계란 볶음밥 제품 되겠습니다. 농협 햅쌀에 정통 함박 스테이크와 계란 볶음밥의 조화. 저번에 그 치킨 제품 2호 두 번째인데요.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2분 50초 정도 돌리시고 357g에 줄넘기 1시간짜리 가격은 3,600원에 판매를 하고요. 영양성분 써 있는데 또 너무 작아서 안 보여. 아따 참. 자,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 나트륨 78%인 것 같고요. 당류가 6g 정도, 지방하고 포화지방, 지방하고 포화지방은 안 높은 게 없어. 콜레스테롤도 뭐 계란 들어가니까 좀 들어가는 것 같고요. 자, 한번 뜯어서 볼까요? 가격이 좀 도시락이 작아지긴 했는데 가격은 <laughs> 뭐 별로 안 내려간 것 같아. 자, 뭐 함박 스테이크가 들어가 있긴 한데 얼마나 고급스러운 함박 스테이크가 들어갔을지. 자, 뜯어서 볼까요? 자, 쭉 열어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있는 거 비닐 살짝 벗겨서 떼서 주시면 되겠고, 이거 버리자. 이거 뚜껑 덮어서 돌리는 걸로 알고 있고요. 숟가락 하나 들어가 있고, 자, 햄이랑 함박 스테이크 밥, 계란이랑, 자, 계란밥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왔는데요. 아까 계란이 반숙이었는데 완숙으로 변했어. <laughs> 전자레인지 돌리니까. 자, 이렇게 해서 계란 한번. 완숙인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밑에는 슬쩍 반숙입니다. 예. 반완숙. 자, 이렇게 밑에 반숙하고 완숙 들어가 있고요. 자, 밥이 한번 저번에 먹어봤더니 뭐 살짝 느끼한 느낌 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밥은 적당한 정도고 함박 스테이크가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 저 하나 먹고 우리 연서 하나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자, 함박 스테이크. 자, 오늘 먹어. 함박 스테이크 하나 먹고 햄 먹고 밥이랑 해서 먹어.
왜 함박 스테이크 나 한 개 먹어?
두 개 있잖아.
응, 왜 한 개 먹어? 삼촌 함박 스테이크 한 개 먹었잖아.
뭐?
아까 함박 스테이크 한 개 먹었잖아.
언제 먹어?
봤어.
<laughs> 뭐 이게 처음인데. 욕심도 많으셔. 이건 비싼 스테이크야. 잘 먹어. 함박 스테이크가 맛있다. 함박 스테이크 괜찮은 편이고요. 뭐 완전 그 고급까지는 아니긴 하더라도 뜨거워. 천천히 먹어. 우리 형도 잘 놀다가 이제 저녁 먹고 가려고요.
뜨거워. 야채는 안 먹지? 응? 너 야채 더럽다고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잖아. 야채가 왜 더러워? 어? 너 좀 다 먹냐?
응, 응,
또 딴 거 줄게. 저기 또 있어. 그래서 이제 좀 맛 좀 볼게. 한두 괜찮다. 일반 도시락보다 작긴 하지만 <clears throat> 이렇게 해가지고 뭐 그냥 혼자서 드시기에는 그냥 간단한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저번에 먹었던 치킨 도시락보단 이게 더 나은 것 같은 느낌? 저번에 치킨 먹을 때 연서 없었구나. <laughs> 갑자기 눈 꺼지는 거 봐. 치킨 먹을 때 없었다 그러니까.
응.
야, 너 치킨 먹을 때 항상 삼촌 주냐?
주잖아. 내가 빼놓고.
뭘 빼놓고 줘? 너 집에서 치킨 먹을 때 삼촌 거 빼서 줘? <laughs> 어? 혼자 다 먹고 다음날 자랑만 하지? 하여튼 뭐 <clears throat> 아유 <laughs> 뜨거워. 야, 천천히 먹어. 어, 맛은 좀 많이 안 먹어. 야, 또 더럽다고 또. <laughs> 자, 하여튼 뭐 뜨거워가지고 배는 거 보고. 너가 함박 스테이크 먹고 한번 평가를 해줘봐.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다 먹었어. 고기맛 어떤 것 같아, 연서?
몰라.
응? 맛있어, 맛없어?
응, 맛있어.
그것만 얘기해. 맛있어? 예. 그러니까 연서도 맛있게 잘 먹네요. 둘이서 이렇게 나눠 먹는 재미도 괜찮다. <laughs> 보시는 분들은 쟤 또 저런다, 비우상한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편집을 해도 되는데 그냥 이러고 편하고 먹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가끔 이제 오해하시는 게 리뷰할 제품이라기보다는
이 함박 스테이크 한 개에 몇 원이요?
한 1,000원 정도 하지 않을까?
딸랑?
맛있어?
아니, 5만 원 정도.
왜?
5만 원 정도 한다고. 저 이거 먹으면 그거 콜레스테롤이라서 그거 해 5만.
<laughs> 너 그러면 삼촌이 이거 5만 원짜리 사준 거니까 너 <laughs> 나 까야 돼?
아, 음,
<laughs> 어? 함박 스테이크 마시면 나중에 또 사줄까?
맛없어?
보통.
보통이야? 다음엔 김치볶음밥에다 함박스테이크에도 먹을까?
아니.
함박스테이크 사지 마?
오리고기.
오리고기가 더 좋아? 그래, 오리고기 나중에 하나 줄게. 자, 하여튼 뭐 아이들도 잘 먹으니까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야!
뭐야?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